<clears throat> 자, 아, 어, 잠원, 잠원동, 예, 한강 시민공원에 도착했습니다. 먼저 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 오세요. 가운데로 오시고 두 번째입니다. 예, 시청자분이, 예, 저, 본인의 차량을 리뷰해 주세요 라고 해가지고 시청자 사연, 어, 두 번째 시간인데 간단하게, 예, 카메라 보시고, 예, 뭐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.
예, 저는 강남에 살고 있는 여자 채땡땡이라고 합니다.
어, 또 한 가지 또 의문점이 드는 게, 예, 특검, 이번에 그 최순실, 예, 국정농단 그 특검 사무실 앞에 사십니다.
네네.
그래서 좀 더 의심이 들긴 한데 정유라가 한국에 몰래 들어온 건지,
<laughs> 제가
정말 정유라가 뭐?
약간 지금, 지금 모자 이런 것도 약간 좀 정유라 필이 좀 나는데,
아
정유라.
갑자기 얼굴 공개하고 싶어요.
예, 본인이 소유하신 차량이 a200, 벤츠에서 나온 a200.
네.
저도 솔직히 말해서 이 차를, 어, 에이엠지만 봤습니다. 길에서 서 있는 거, 어, 이 똑같은 디자인 차량에, 어, 에이엠지 차량을 봤어요. 근데 이렇게 에이 이백은 처음 보거든요. A클래스는 뭐 저도 오늘 처음 보는데 우리 또 차주분과 함께, 예, 어, 간단하게 대충 눈대중으로 리뷰를, 어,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, 어, 실내를 한번, 어, 볼 텐데요. 우리 또 최모 씨, 예, 예, 최모 씨의 차량 실내를 볼 텐데, 아무래도 뭐 여성분의 차량이다 보니까 뭐가 뭐 아기자기하게 뭐 헬로키티, 그리고 뭐 병아리들 뭐 이런 게 좀 있습니다.
이 뒷자리에서, 뒷자리에는 인형이 안전벨트도 메고 있어요.
아, 이제 그런 게 어떻게 보면 여자분들의 로망이거든. 어, 로망. 지금은 뒷자리에 있지만 원래 여성분들이 이제 혼자 거의 타시는 분들은 옆자리에 큰 인형을 안전벨트 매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일단 뭐 실내 센터 fascia를 보면, 어, 일단 뭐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은 합니다. 아, 개인적으로 이렇게 약간 이런 이 터치감도 좀 있게, 이 디자인도 좀 깔끔하고, 대시보드 여 위에, 아, 위에도 이게 뭐 약간 좀, 어, 레자 느낌의 가죽을 씌운 듯한, 예, 약간 그런 느낌도 있고, 어, 전체적으로 좋아요.
레자.
이거는 내비게이션인가요?
이게 내비게이션이 없더라고요.
아, 없어요?
아, 아, 근데 이게 내비는 없지만 이거는 또 있네요. 아무래도 차가 작다 보니까 공간 활용도를 위해서 이 기어봉이 없어요.
에? 기어봉이 없다고요?
이제 이 S클래스에 적용이 되던, 아, 이거, 이거, 이걸로.
아, 옆으로, 옆, 아.
예.
근데 이거 어때? 여자분들 이거 근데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하더라고요.
이게 저도 처음에는 조금 혹시 막 손에 안 익을까 했는데 하다 보니까 오히려 저는 여기 있는 것보다 이제는 이게 더 편하더라고요.
음.
그냥 두 손을 계속 잡고 이렇게 간단하게 조작이 되니까.
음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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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어, 이걸 또 편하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또 이걸, 이걸 또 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. 근데 기어봉이 없으니까 여기에 이제 공간 활용도 있게 이렇게 다 공간도, 어, 지금 이렇게 껌이랑 이렇게 영수증들 들어있잖아요.
음.
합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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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다리, 다리.
아니, 왜 내 다리?
아, 아, 죄송합니다.
아, 정말.
어, 죄송합니다. 아, 아, 내가 팔꿈치를 쳐가지고, 아, 미안해요. 아, 미안해요. 아, 내가 팔꿈치 쳐가지고 그랬어. 아우, 카메라가 다리만 찍고 있었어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. 아, 난 팔꿈치 나, 나도 모르게 실수로 그랬어요. 예. 근데, 어, 나는 솔직히 말해서 이 실내라든지 이런 거는 지엘에이 사십오 에이엠지보다 실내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아.
아, 그래요?
어. 상민이 너가 봤을 때 뒷자리는 어때?
디자인 실내예요? 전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그게 뭔가 언밸런스했어요. 그거는 약간 뭔가 뭐 여기는 뭐고 저기는 뭐 천재다리 같고 막 뭔가 약간 전체적으로 고급스럽거든요. 좀 색 뭔가 가죽들 재질이 좋아 보여요, 뭔가.
아, 우리 또 상민 씨의 또 표현이 그렇습니다. 항상 이 뭐 이렇게 자기의 차량에 대한 표현을 할 때 나는 뭐 그냥 좀,
<laughs> 나를 기준으로 내가 작은 줄 알 수도 있잖아.
나 뭐, 뭐 그냥 좋아요. 뭐, 뭐, 뭐 편해요. 뭐, 뭐, 항상 이런 스타일이니까 예, 좀 이해해 주시고. 자, 그럼 이제 한번 이 주행을 하면서 이 차량의 성능이라든지, 우리가 네 명, 아, 세 명 탔습니다. 차에 세 명 탔죠. 상미가 제가 봤을 때 한 오십 킬로미터 중반 정도, 예, 나갈 것 같고요. 또, 어, 채모 씨도 그 정도, 어, 어, 비슷하게 나갈 것 같고, 저도 그 정도 나갑니다.
네, 네. 아.
<laughs> 저도 그 정도 나가다 보니까, 아, 약한, 어, 무게는 백육십 킬로그램 정도 싣고, 어, 과연 차가 이 퍼포먼스가 어느 정도 나와줄지 한번, 예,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.
가실까요?
네.
예, 자, 벨트 매시고, 자, 벨트 매시고. 자, 그럼, 어, 아리따운 여성분, 예, 두 분과 함께, 예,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자, 이제, 어, 우리가 또 이제 김포로 가는 길에 한번, 어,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뭐 아무래도 벤츠다 보니까, 예, 서스펜션의 느낌은 그 여러분들이 많이들 알고 계시는, 예, 벤츠, 어, 비엠더블유의 그 느낌, 그 느낌이 어, 그대로 A 시리즈에도, 예, 녹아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차는 그 전륜구동입니다.
네.
전륜구동이다 보니까, 예, 과연 이 차를 얼마나 잘 이끌어 줄지.
괜찮은 거죠?
아, 그럼요.
음, 나 볼게.
예. 예, 차 되게 좋아요. 아우, 벤츠를 그래, 벤츠. 아, 잘 잡아주는데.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.
출력은 좀 안 나지만 어, 서스펜션은 어, 웬만한 건 다 잡아주는 것 같아요. 이런 rebumping이라든지, 그러니까 뭐, 어, 차가 그러니까 이런 올림픽 들어가니까 점프 구간이 좀 있잖아요.
네, 네.
점프 구간에서도 이렇게 저번에 우리 에프 백오십은 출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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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잖아. 근데 이 차는 점프 탁 잡는단 말이야. 어.
음,
이 차 타시고 최고 속도는 한 얼마 정도 달리셨어요?
그거 말해도 돼요?
네.
<laughs> 그때 백팔십 조금 넘게까지 밟아봤었어요.
좀 쏘셨네.
그, 음, 생각보다 그렇게 속도감이 느껴지진 않더라고요.
안정감이 아무래도 그 이제 그 벤츠만의 또 그 또 안정감이 있잖아요.
네,
그래 요즘 이제 좋은 차들은 또 그거예요. 내가 백십 킬로미터, 백이십 킬로미터 달리는데 어? 이게 백이십이야? 이 정도.
네.
어, 되게 천천히 주행한 것 같은데 백이십이야? 이런 게 좋은 차거든.
아.
안정감이 느껴지니까.